헌금에 관한 설교를 거의 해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우리는 헌금을 걷지도 않아요. 그리고 뒤에다 헌금하는 거니까 그 일은 저는 헌금을 거두면 저도 어린 시절 때 경험해 보니까 헌금을 돈이 없어도 이게 체면이라는 게 있어서 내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그것이 늘 고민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게 진정한 헌금일까 늘 고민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내실 분은 내시고 안 내실 분은 안 내시고 그런 마음으로 개척 초기부터 바깥에 내다놓고 있었거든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본의 아니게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예물 얘기가 조금 나와요. 깊이 나오진 않지만. 그래서 제가 서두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저는 원래 강조하는 사람은 아니다. 그러나 말씀에 나와 있으니까 확인해야 되니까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염두에 두시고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여동생이 한 명 있어요. 본 사람들은 그러더라고요. 저랑 똑같이 생겼다고. 그러니까 제가 여자로 태어나면 그렇게 생겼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그런데 얼굴은 비슷하지만 성격은 완전히 달라요. 성격은. 저희 아버지와 저희 어머니는 성격이 완전히 다르셔요. 아버지는 완전히 조용조용하신 분이고 어머니는 좀 그렇지 않으시거든요. 동생이 성격을 보면 저희 어머니를 더 많이 닮았고 저는 앞에 이렇게 서 있지만 아버지의 성향도 굉장히 많이 닮았어요. 저는. 그래서 동생보다는 제가 아버지를 더 많이 닮은 것 같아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아, 남매뿐이 안 되잖아요. 둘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이렇게 다를 수가 있을까 생각을 가만히 해봐요. 아니, 형제가 많으면 비슷한 분들도 있어요, 성격이. 그런데 얼굴은 닮았는데 완전히 다른 분들도 꽤 많다는 거예요. 도대체 왜 형제들은 우리가 촌수로 따지면 부모와 자식 간에가 가장 가깝고 두 번째 이제 자녀와 형제 간에가 이촌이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가까운 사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왜 이렇게 다를까? 이런 생각을 해봐요. 오늘 본문을 보면 가인과 아벨이 등장을 하는데 아담이 하와와 동침하여 아들 둘을 낳는데 가인과 아벨이에요. 인류 최초의 자식들이죠, 어떻게 보면. 그런데 이 사람들이요, 똑같아 보이지만 비슷해 보이지만 완전히 달라요. 성향 자체가 특별히 영적인 부분들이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저는 깨달았어요. 야, 왜 이렇게 성도들이 다른가? 자녀끼리 다를까? 형제끼리 다를까? 그 이유는 원래 처음부터 달랐으니까 그렇구나. 최초의 자녀부터 이렇게 달랐는데 당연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보았어요. 한번 성경을 볼까요? 어떻게 다른가? 자, 일 절과 이 절 한번 보십시오. 본문 시작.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으니라.
네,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자, 가인과 아벨이 등장을 하는데 가인의 이름이 뜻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무슨 뜻이냐면 얻었다라는 뜻이에요. 얻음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첫 아들을 딱 낳고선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얘가 하나님이 축복을 주셨구나, 내가 귀한 것을 얻었구나 라는 뜻으로 가인이라는 이름을 지은 것 같아요. 두 번째 아들 아벨을 낳게 됐는데 기간은 나와 있지 않아요. 몇 년 뒤에 낳는지 일 년 뒤에 낳는지 이 년 뒤에 낳는지 몰라요, 우리는. 근데 아벨을 낳았어요. 자, 이름을 줬는데 아벨이라고 지었어요. 왜 아벨이라고 지었느냐? 아벨의 뜻은 허무하다라는 뜻이에요. 허무. 첫째 아들은 얻었다, 기쁨에 충만한 마음으로 이름을 지었고, 두 번째 아들은 허무하다는 뜻의 아벨로 지은 거예요. 자, 우리는 이렇게 예측해 볼 수가 있어요. 가인과 아벨을 낳기 전에 기뻤지만 이제 가인을 낳은 이후에 아담과 하와가 인생을 살면서 곤고함을 경험하면서 인생이 참 허무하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 아들을 낳았을 때는 허무하다라는 뜻으로 아벨이라고 지었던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여하튼 가인과 아벨 이름도 또 다르고 생김새도 다르고 성향도 달라요, 이제. 자, 그런데 비슷한 부분을 먼저 찾아보자고요. 자, 성경을 보니까 가인은 뭐라고 써있습니까? 농사하는 자였다 이렇게 써있어요. 농사꾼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아벨은 또 뭐라고 써있습니까? 양을 치는 자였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저주를 거셨잖아요. 너희는 땅을, 너희들 땅을 일구어야지 먹을 것을 얻을 거야. 그 이후에 직업을 갖게 되는데 가인의 직업은 농사를 짓는 자였고 아벨의 직업, 직업은 이제 목축업을 하는 분이었어요. 자, 이것이 뭐가 중요하냐? 중요하지 않아요. 농사를 짓는 것이나 목축업을 하는 것이나 인간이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직업이었기 때문에 저는 여기까지는 전혀 잘못된 것이 없다고 생각되어져요. 정말로 잘된 거죠. 똑같은 거죠. 자, 가인도 직업이 있었고 아벨도 직업이 있었어요. 또 공통점이 뭔 줄 아십니까? 두 사람은 첫 수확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까지 똑같이 드렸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공통점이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가인과 아벨은 분명히 달랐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어요. 달랐기 때문에 그들의 종말도 달랐어요. 가는 길도 달랐어요. 자, 여기서 우리 고민해 봐야 할 필요가 있어요. 왜 그들의 인생이 이렇게 비슷한 것도 많았는데 무엇이 달랐기에 그들의 마지막이 달랐을까? 한 사람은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가 되었고 한 사람은 왜 버림받는 자가 되었을까? 그 부분을 한번 생각해보며 말씀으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까 삼 절, 사 절, 오 절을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삼, 사, 오 절입니다. 시작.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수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기서 보면 세월이 지난 후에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것은 계절이 바뀐 후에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한 계절이 바뀐 겁니다. 한 계절이 바뀌었더니 가인은 농사를 지은 사람이라 추수할 곡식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아벨은 일 년이 지나 보니까 양들이 새끼를 낳게 된 거예요. 그리고 첫 새끼가 딱 나타난 거예요. 자, 그리고 이들이요, 일 년이 지난 후에 계절이 바뀐 이후에 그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기로 결정을 합니다. 너무 감사한 거죠. 처음으로 농사를 지었더니 좋은 열매들을 맺게 하셨으니까 너무 감사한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너무너무너무너무 잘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들이 제물을 삼아서 예배를 드리는데 먼저 가인은 땅의 소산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잘못됐느냐? 잘못되지 않았어요. 왜? 내가 지은 곡식으로 예물을 드리는 게 무엇이 잘못됐습니까? 아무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기름으로 드렸습니다. 잘못됐습니까? 잘못되지 않았습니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여기까지는 예배 드리는까지는 너무너무 잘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발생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물과 제사는 안 받았어요. 그리고 아벨 것만 받았어요. 여기서 왜 그랬을까라는 궁금증이 생겨요. 그리고 제가 성경을 봤단 말이에요. 성경에는 답이 없어요. 왜 하나님이 아벨 것을 받았고 가인 것을 안 받았는가에 대한 이유가 나와 있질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많은 목사님들이 연구에 연구를 거듭한 결과 몇 가지 추론을 해내요. 두 가지 정도를 얘기하는데, 첫 번째, 아벨은 양을 잡는 가운데 피를 흘렸기 때문에 피가 있는 제사였다. 그러나 가인은 곡식을 드렸기 때문에 피가 없는 제사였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제사는 피가 있는 제사를 원했기 때문에 아벨의 제사만 받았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해요. 그러나 이건 사실 근접한 예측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교회가 요즘 레위기를 묵상합니다. 제가 아침마다 레위기를 보내드리잖아요. 레위기를 묵상하는데 레위기의 제사법에 보면 사실 피가 있는 제사보다 피가 없는 제사가 더 많아요. 그러니까 피가 없어도 제사가 가능한 거예요. 말씀드리자면 소제 같은 거는 곡식으로 예물을 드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피가 있느냐 없느냐는 사실 맞질 않아요. 거기다가 가인과 아벨이 드린 제사는요, 속죄제가 아니에요. 속죄제는 무엇이냐면 내 죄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제물을 드리는 것인데, 그 속죄제의 대표적인 예배가 뭐냐? 번제예요. 번제. 그러니까 양을 각을 떠서 드리는 거잖아요. 그건 물론 피가 필요해요. 내가 내 죄를 양에게 전가하는 거니까. 그러나 이들이 드리는 제사는 속죄제가 아니에요. 뭡니까? 감사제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드린 예배이기 때문에 피가 꼭 필요한 것이냐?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건 좀 잘못된 추론 같아요. 자, 두 번째 추론이 많은 교회들이 인정하는 것인데 무엇이냐면 제물의 정성의 유무다 이거예요. 무엇이냐? 잘 보시면 알겠지만 맨 처음에 아벨이 드렸던 그 제물 가운데는 양의 첫 새끼의 기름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처음 양을 치웠는데 그 양이 처음으로 새끼를 낳았어요. 얼마나 이쁘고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내 노력의 흔적 아닙니까? 그런데 아벨은 과감하게 그걸 드린 거예요.
내가 취하지 않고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그래서 노골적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양의 첫 새끼를 드렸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봐도 가인은요, 첫 소산물이란 말이 없어요. 그냥 소산물을 드린 거예요. 다른 말로 말하면 가인은 자기가 좋은 것들은 취하고 소산물 가운데 별로 유익하지 않고 자기가 욕심이 생기지 않는 것들만 추려서 하나님께 드려버리자, 버리느니 드려버리자, 이런 마음으로 드렸다는 거예요. 즉 제물의 정성의 유무 때문에 하나님께서 분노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아벨의 제사만 받았다. 이렇게 우린 추론해봐요. 그리고요, 신약 성경에 나오면 이 부분을 또 얘기하는 게 있어요. 성경을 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이 절을 보십시오. 앞에 나와있죠? 요한일서 삼 장 십이 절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신약시대에 넘어와서 가인과 아벨에 대한 얘기를 또 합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는 가인과 같이 하지 말아라. 결론도 딱 얘기해요. 가인처럼 하지 말아라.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그는 악한 자이다. 악한 자. 그리고 그 아우를 죽였다. 자, 여기까지는 다 아는 바예요. 그런데 뒷부분이 더 중요해요. 뭐라 그러냐? 아우를 죽인 이유가 나와요. 이유가 뭡니까? 자기 행위는 악하고 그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자기 행위는 악하고 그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아십니까? 아벨은 하나님께 드렸던 그 예물, 그 제물은 정말로 선한 것을 드린 것이고 가인은 악한 행위라. 무슨 말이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정성껏 드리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께 좋은 것 드린 게 아니라 자기가 좋은 것 취했다. 이 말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질투가 생겨서 아우를 죽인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제물을 드릴 때는 항상 예물을 드릴 때는 하나님께 가장 중요한 것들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 얘기를 좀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까지만 보면 어, 헌금이 중요한 거 아니야. 하지만 헌금도 중요하지만 예물도 중요하지만 또 하나 중요한 게 나와요. 무슨 말이냐? 자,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을 보십시오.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그 사 절 하반절에 보면 뭐라고 써있냐면 하나님께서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 예물을 증거 삼으셨음이라 이 말이에요. 그 예물을 증거 삼아서 아벨을 뭐라고 했냐면 믿음으로 아벨은 좋은 제사를 드렸다고 평가하시는 거예요. 그 제물을 증거로 해서. 그리고 의로운 자라 여기시는 거예요. 즉 하나님께서는 그 제물의 정성의 유무를 보시고 아벨은 믿음이 있는 자, 가인은 믿음이 없는 자, 이렇게 평가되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무슨 말이냐? 하나님께서는 그러므로 사람의 예배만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제물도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물만 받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믿음도 보신다는 거예요. 두 가지를 판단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너가 정말 예배를 잘 드리는구나 라고 판단하시는 기준은 두 가지라는 거예요. 내 믿음의 유무와 참된 신앙을 갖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와 내가 드리는 제물이 정성껏 드리고 있느냐 아니냐, 이걸 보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두 가지 중에 하나라도 약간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은 그 예배를 안 받는다 이거예요. 자, 성경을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니라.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뭡니까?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아라. 나는 안 받는다 이거예요. 너희들이 많은 액수를 줘도 나는 안 받는다 이거예요. 즐겨내는 자를 뭐라고 씁니까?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은 즐겁게 내는 사람을 사랑한다. 억지로 낼 바엔 내지 말아라 이 말이에요. 저도 동의합니다, 여러분. 헌금을 강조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내 믿음의 정성이기 때문에 억지로 낼 필요 없어요. 아예 내지 말아라 이 말이에요. 자, 잠언서 볼까요? 왜냐하면 잠언 이십일 장 이십칠 절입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이십칠 절입니다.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악인의 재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라. 악인의 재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이게 좋은 말로 쓰신 거고요. 원본 그대로 해석하면 뭐라고 써있는지 아십니까? 악인의 재물은 본래 역겹거든요. 역겹다 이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즐겨내지 않는 사람들, 정성껏 내지 않는 예물은 나는 역겹게 본다. 가증하게 본다. 그리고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다. 체면이 중요하냐? 사람들 보는 눈이 중요하냐? 나는 그거 보지 않는다. 나는 너희의 중심을 본다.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한 과부가 두 렙돈을 줬을 때 가장 많은 헌금을 했노라. 중심을 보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두 가지를 보시는 거예요. 내가 지금 앉아서 예배를 드릴 때 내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를 보시는데 내 재물의 정성도 보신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두 가지를 잘 하셔야 되는 거예요. 항상. 그 예배가 진정한 예배다. 왜냐하면 자, 본문 말씀 돌아오면 하나님이 아벨의 제물을 받자, 받았지 않습니까? 아벨의 제물. 아벨의 제물, 그리고 가인의 제물. 여기서 이렇게 표현되어 있지만 원문에서는 뭐라고 써있냐면 소유격으로 쓰이지 않아요. 아벨이 갖고 있는 제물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아요. 뭐라고 써있냐면 둘 다 목적격이에요. 아벨이 받, 아벨을 받으시고 제물도 받으신다 이렇게 표현되고 있단 말이에요. 즉 하나님은 아벨의 제물 받는 게 아니라 아벨도 받고 제물도 받고요. 두 가지를 다 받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하나가 약간 삐끗하면 그 예배는 하나님 보실 때에 진정한 예배가 아닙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는다? 그 말은 두 가지를 다 합한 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진정한 예배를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 둘 중에 하나도 어긋난다면 가인처럼 예배 드리는 것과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아벨의 제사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오늘 예배 드릴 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원드립니다. 자, 두 번째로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어요. 이제 아벨의 제사를 하나님께 받으셨어요. 이제 거기에 대한 그 결과들이 나오기 시작해요. 오 절, 육 절, 칠 절입니다. 본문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그랬어요. 자, 가인과 그의 제물을 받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 그랬더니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울그락불락된 거예요. 참 여기서 참 기가 막힌 게 진짜 화를 내야 될 분은 누굽니까? 가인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쭉정이 드렸던 가인을 향하여 하나님이 오히려 분노를 해야 되는데 하나님은 분노하지 않아요. 오히려 가인이 분노해요. 적반하장도 유분수죠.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 할 때가 너무도 많아요. 우리는 하나님께 분노할 자격이 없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서 나를 위해 구원하신 분이신데 조그만 문제가 발생되어지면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우리는 분노하고 화를 내요. 여러분, 우리 분노를 다스려야 돼요. 우리는 화낼 자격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자, 그런데요, 칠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야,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냐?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네가 선을 행했다면 어찌하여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이게 그 말이에요. 네가 예물을 드릴 때 내가 그 마음을 봤는데 네가 정말로 선하게 예물을 드렸다면 어찌하여 이러고 있느냐? 네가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거 아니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이 말은 부끄러워서 민망해서 고개를 숙이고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떤 건 줄 아세요? 정말 화가 나면 꼴보기 싫은 거 있잖아요, 사람들. 그럼 고개를 푹 숙이고 눈 하나 맞추면서 씩씩거리는 거 있죠? 그 모습이에요, 이게. 하나님께서 그걸 보신 거예요. 왜 낯을 안 들고 있느냐? 왜 나를 안 보고 있느냐? 네가 뭐 이렇게 화를 내고 있느냐? 네가 선을 행했다면 그럴 필요가 없는데 선을 행하지 아니하였다면 네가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냐? 이렇게 또 귀한 말씀하셨어요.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를 지으면, 이와 같이 내게 합한 예배를 드리지 아니하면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느냐? 무슨 말이냐? 한 맹수가, 야수가 사람을 잡아먹으려고 움츠려 있는 거 있잖아요. 움츠려 있는 거. 이게 그 모습이에요. 죄가 문 앞에 있다는 것은 그 말이에요. 네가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아니하면, 내게 합한 자가 아니면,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항상 네 앞에 너를 잡아먹을 듯이 움츠리고 있다. 그러니까 너는 기억하라. 죄가 너를 원하고 있지만 너는 죄를 다스려야 된다. 하나님께서 귀한 말씀하십니다. 우리와 모든 이들에게는 죄가 항상 문 앞에 있어요.
항상 죄가 우리를 삼킬 듯이 노려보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제대로 예배하지 아니하면, 제대로 하나님께 나가지 아니하면, 신령한 친족으로 나가지 아니하면 그 죄가 나를 삼켜버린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우리의 욕심은, 우리의 본성은 죄를 향해 나가지만 그래도 그래도 죄를 네가 치고 치고 쳐서 다스려야 되지 않겠느냐. 여러분, 우리 본성은 죄를 향해 달려가요. 그러나 우리 믿음으로 다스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 죄를 다스려라. 여러분, 그 건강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운동을 하지 않습니까? 운동을 할 때 헬스클럽에서 조금 조금 운동을 하면 육신이 굉장히 유익해져요. 계단을 오르거나 걷거나 그러면 우리에게 계속 반복하다 보면 유익해지는 거예요. 우리의 이 운동도 육신에게 막 약간의 유익함을 주는데 하나님께서 죄를 다스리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의 본성은 죄를 따라가기 때문에 다스릴 수가 없어요. 어떻게 되느냐? 경건의 훈련을 계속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교회당으로, 예배당으로 지속적으로 계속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예배 가운데 계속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말씀을 계속 묵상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기도를 계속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나는 죄에게 삼켜질 수밖에 없는 존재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경건의 연습을 게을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끝까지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칠 절 말씀 보면 네가 어찌하여 왜 고개를 숙이고 있느냐? 죄를 다스려라. 이건 다른 말로 말하면 질문이에요. 얘 왜 이렇게 고개 숙이고 있어? 왜 이렇게 화를 내고 있어? 가인아? 물어봤잖아요. 대답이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팔 절과 구 절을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대답하지 않고 가인이 아벨을 죽여버려요. 그냥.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죄를 지었던 가인을 벌하지 않아요. 벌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두 번째 기회를 주신 거예요. 너의 죄를 깨닫고 죄를 다스렸으면 좋겠다. 거기에 대한 대답이 없어요. 묵묵부답이에요. 침묵으로 일관해요. 씩씩거리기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는 용서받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인정했던 그 아벨을 죽여버려요. 이게 문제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목사의 설교를 통하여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깨달음을 줄 때도 있고요. 내가 성경을 읽는 가운데 깨달음을 줄 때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아, 은혜 받았다, 아, 은혜 받았다 하고 말면 어쩌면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하지 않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묵묵부답이요, 침묵이에요. 말씀이 은혜를 받았으면, 깨달음이 있으면 그대로 행해야 되는 거예요. 회개할 것이 있으면 회개해야 되는 것이며 지켜야 될 것이 있으면 지켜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만약 그렇지 않다면 우린 가인과 똑같은 삶을 사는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회를 계속 주셔요. 말씀을 통하여 그때마다 깨닫고 깨닫고 깨달아서 하나님께 헌신하며 행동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문제로 인하여 가인과 아벨의 인생은 달라져요. 가인과 아벨은 예배 때문에 갈라져요. 또 하나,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거저 찾기 때문에 갈라지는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 절과 사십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음에 한 사람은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종말에는 두 가지입니다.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하는 거예요. 자, 인구가 육십억이 넘는 인구들이 있어요. 다 삶은 똑같아요. 직장생활하고 먹고 마시고 똑같이 살아가요. 이, 뭐 민족과 차이가 없어요. 여러분의 직장의 동료도 똑같아요. 다 비슷한 연령대 비슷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종말은 달라져요. 누구는 데려감을 당하고 누구는 남게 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뭡니까? 가인과 아벨처럼 사느냐, 누구는 가인처럼 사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지인들이 아벨처럼 살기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애쓰고 힘쓰는 저희 여러분들에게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